안녕하세요, 투자케어입니다. 오늘은 도지코인의 새로운 소식을 브리핑 드릴 예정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무료 정보방 링크가 있으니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실시간으로 정보력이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시면 언제든 무료로 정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 부담 없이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도지코인의 최신 이슈 살펴보자면, 네, 첫 번째 소식은 여러 프로젝트들이 도지코인 생태계에 smart contract 기능성을 제공하려 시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디파이언트 보도에 따르면 라이카는 도지코인용 layer 투 솔루션 mainnet을 공개했으며 도지코인 생태계에서 첫 layer 투 네트워크라고 라이카는 강조했는데, 도지코인 생태계에 smart contract를 선보이는 것 외에 라이카는 거래 속도도 개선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며, 라이카는 블록 확장 속도가 도지코인에선 일 분 정도 걸리는데 라이카 layer 투에선 삼 초밖에 안 된다고 주장함과 동시에 이와 관련해 디파이언트는 라이카 testnet 성능을 보면 평균 블록 생성 시간은 사 점 삼 초라고 전했습니다. 밈코인으로 유명한 도지코인은 이천십삼 년 라이트코인 기반으로 시작했으며, 이런 가운데 일부 도지코인 개발자들은 팀코인 전송과 채굴 운영 외에 네트워크를 확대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었죠. 라이카 외에 큐이디 프로토콜은 도지코인에서 DeFi 애플리케이션들 및 엔에프티를 선보일 수 있도록 해주는 새로운 도지코인 opcode도 제안했으며, 큐이디 프로토콜은 opcode 제안은 앤트풀, 비아비티씨, 에프투풀을 포함해 주요 채굴 풀들로부터 지원을 받으며, 큐이디 프로토콜은 영지식 기반 도지코인 layer 투 네트워크도 개발하고 있다고 디파이언트는 전했습니다. 네, 두 번째 소식은 도지코인이 가격 조정기를 마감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으며 곧 강세장에 진입할 것이라는 전문가의 전망이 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살펴보자면 암호화폐 트레이더 알리 마르티네즈는 현재 시장의 약세 국면에서도 도지코인의 보유량을 줄이지 않았으며 오히려 이 기간 하락할 때마다 도지코인을 추가 매수했다고 밝혔는데, 그는 도지코인의 가격 분석과 예측을 종합적으로 제시하면서 도지코인이 과거 몇 년 동안 시장에서 목격된 동일한 패턴을 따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마르티네즈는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칠월까지의 도지코인 가격 차트를 공유하며 도지코인이 하락 삼각형 패턴에서 조정 중이라는 점을 강조하며, 이후 도지코인은 백사십 퍼센트에서 이백삼십 퍼센트까지 큰 랠리를 경험을 했었고, 이 랠리 후에는 오십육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의 가격 하락이 뒤따랐는데, 현재 도지코인의 가격도 이전 랠리 이후 하락 단계로 올해 초 랠리 이후 하락한 상태로 마르티네즈는 역사적인 패턴에 따라서 도지코인이 이 하락한 후에 큰 강세장에 진입할 것임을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큰 강세장이 예상되는 만큼 인내심을 가지고 축적에 집중할 것을 권고하기도 했네요. 또한 일론 머스크가 실리콘밸리의 팟캐스트에 참여해 비트코인, 도지코인, 암호화폐에 대해 여러 중요한 발언을 했는데, 해당 팟캐스트에서 머스크는 현재 세계 최고의 암호화폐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공유해달라는 질문에 비트코인과 다른 암호화폐에도 장점이 있다고 생각한다고 답하며 일론은 개와 밈을 좋아하기 때문에 오리지널 밈 암호화폐인 도지코인에 대한 애정이 있다고 인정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머스크는 어떤 암호화폐도 홍보할 의도가 없다는 점을 분명히 하며 그는 농담으로 암호화폐를 홍보하는 것이 최대라고 덧붙였네요. 자, 여기까지 도지코인의 최신 이슈를 살펴봤습니다. 금일 전해드린 소식의 핵심으로는 첫째, 여러 프로젝트들이 도지코인 생태계에 smart contract 기능성을 제공하려 시도하고 있다는 소식, 둘째, 도지코인이 가격 조정기를 마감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으며 곧 강세장에 진입할 것이라는 전문가의 전망이 있다는 소식, 이렇게 크게 두 가지 핵심 소식 정리하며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러한 정보가 도지코인과 다른 암호화폐를 투자하는 데 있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항상 강조하지만 대장인 비트코인의 상황부터 우선시 체크하고 비트코인의 흐름과 dominance와 여러 방향성들을 잘 체크하면서 대응하시고 많은 부분을 고려해서 판단을 한다면 수익을 올리는데 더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암호화폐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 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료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영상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 남겨주시면 언제든 참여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